실전 모의고사 오 회 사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에서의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나왔고요. 자, 이런 문제는 보조선을 그려서 무언가 빈 부분을 메꿔주는 과정 거치면 문제가 손쉽게 해결이 된다라고 선생님이 연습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조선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우선 정사각형의 대각선 하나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을 그리되 절반까지만 그려보려고 합니다. 느낌 오시죠? 위쪽에 있는 일명 활꼴의 부분을요, 툭 떼서 이쪽으로 딱 메꿔주시고요. 이쪽에 있는 활꼴도 이쪽으로 툭 떼서 메꿔주신다면, 자, 첫 번째 도형입니다. 바로 직각삼각형이라는 도형이 완성이 되고요. 결국은 쌤이 지금 그림을 그려드리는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메꿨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누구를 그리면 구하면 돼? 바깥쪽에 있는 요 부분에 대한 빨간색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선택이세요. 무슨 말이냐면은 파란색 부분을 따로 더하고 빨간색 부분을 따로 계산해서 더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체 넓이에서 여기에는 활꼴 부분에 대한 값을 빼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건 우리 친구들 선택이세요. 알겠죠? 그래서 쌤이 뭐 여러 가지 방법입니다. 따로 한번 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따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식을 한번 써볼 건데요. 식을 어떻게 쓸 거냐? 그림으로 한번 해볼 겁니다. 잘 보세요. 먼저 파란색을 더해야 되고요. 계산해야 되고요. 자, 단위는 조금 생략할게요. 거기에 더하기. 자, 좀 큼, 큼직하게 보조선을 그릴 겁니다. 왜냐면 전체 넓이에서 빨간색을 구하려면 누구를 빼야지 빨간색이 나오죠? 그렇지. 부채꼴에 대한 넓이를 빼면 그 빨간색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음, 괜찮지? 길이만 좀 정리하면요. 얘 육이고 육이고요. 육, 육, 중심각 구십 도가 되겠다. 이러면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육 더하기 갑니다. 육, 육에 삼십육에다가 빼는 거죠. 자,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구십 도만큼만 계산해서 빼주면 되겠다. 자, 앞에 있는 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삼십육에다 이 나누니까 열여덟이고요. 자, 육육에 삼십육에서 계산하면은 구 파이가 나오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되겠다? 오십사 마이너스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좀 잘라서 메꾸는 과정, 이런 문제들을 잘 풀어주시면 좀 센스 있게 풀이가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